노르딕 워킹이란 원래 핀란드의 스키어 선수들이 어, 겨울철에는 훈련을 눈이 있어서 운동을 할 수 있는데 어, 여름에는 어, 눈이 없기 때문에 운동을 할 수 없어서 어떤 방법으로 하면 이게 효율적으로 겨울하고 똑같이 운동을 할 수 있는가 해서 고안된 운동이 노르딕 워킹이에요. 노르딕 워킹은 똑같이 한 시간 걷기 운동 했었을 때하고 노르딕 워킹으로 했었을 때 칼로리 소모량이 한 시간당 걷기는 이백사십 칼로리다. 노르딕 워킹은 사백 칼로리 정도가 소모가 되어서 어, 다이어트 효과에도 좋고요. 노르딕 워킹을 꾸준히 하게 되면 심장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운동이고요. 그래서 일반적인 걷기는 하체 근육만 가지고 하는데 노르딕 워킹은 상체 근육까지 우리 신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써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워킹 방법 중에 하나고요. 노르딕 워킹은 노르딕 폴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관절에 무리가 없이 무난하게 걸으실 수 있는 운동이고요. 상체 근육이 발달되고 코어 근육을 만들어야지만이 오랫동안 잘 걸을 수 있는 운동이 노르딕 워킹입니다.